아, 이렇게 돼 있네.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아는 사람 집 놀러 느낌?
뭐야? 아, 이거 제트 키는 거는 이걸로 키는 거네. 약간 지하에 있는 느낌이었는데 일 층에 있는 느낌이었는데.
오, 가위로 칼로 하던데.
칼이 없어요.
칼 없어요?
안, 안 보이는데? 그냥 되는 거야?
어, 그렇게 하면 돼.
근데 이거 왜 샀지? 어디에 둔다고?
뭐 구워 먹어도 되고 조개탕에 넣어도 되고.
구워 먹으면 이렇게 자르면 안 되는데.
그렇게 따로 돼.
안 돼.
돼.
뭐 불판에 굽는 것도 아니고.
그럼 조개탕에 넣어.
이
<laughs> 이씨.
욕하려고?
이씨. 명장의 맛?
응. 장난 아니지?
이 정도면 이제 우리 소울푸드 아니야?
소울푸드지.
응. 우리의 소울푸드?
짜라짜 짠.
소울푸드인 등갈비.
이건
조명이 여기가 좀 그렇다잉.
음. 안 이쁘게 나오네.
응. 다음에는 시간 좀 여유롭게 예약해가지고 좋은 데 가자.
그래. 좀 더 넣을까?
짠, 먹을 것들. 끝. 대파중. 모스카토가 이탈리아어로 샤인머스켓이란 뜻이래.
응. 아, 맛있겠다, 그러면.
거기 와인집 사장님이 알려주셨어. 순두부찌개. 아, 와인잔 없는 게 아쉬, 아쉽.
아, 그,
짠! 짠! 오랜만에 등갈비. 불닭마요 없는 게 좀 아쉽다.
아쉬운 게 많네. 가기 전에는 생각 일도 안 하면서 <laughs> 와서.
나?
응.
<laughs>
와가지고 아쉬워.
뭐, 어쩌, 어쩔 티비. <laughs>
와가지고.
음! 깨끗!
아이패드 챙길걸.
껄무새, 껄무새. 너무 할걸. 너무 할걸.
소주 갖고 와. 소주가 얼었어. 근데 이거 소주 슬러시 됐어, 슬러시. 이것 봐.
나도.
이거 그거, 그거 같다. 빙하 밑에.
등산.
아! 아!
와, 진짜 쓰다.
어?
써.
됐어.
응.
왜 이런 거야?
얼었어. 이건 뭐지?
벽난로를 문을 열어놓는 거야, 닫는 거야? 뭔데?
내가 생각하는 바람의 기준은 <laughs> 잠자리까지.
관대해.
아, 간다는 건가? 손 잡을 수도 있지 뭐.
어?
손 잡을 수도 있지 뭐.
그렇게 한데.
낙장 불입이야. 아,
경치가 죽이는 곳 여행 대 맛집이 많은 곳 여행. 경치가 죽이는 곳.
그럴 것 같았어. 오, 쓰레기 같은데?
<laughs> 아, 깜짝이야.
나 놀랐어.
어, 빈티지. 잘 있어? 와. 딸기 크림. 앙버터. 여기 날씨 좋아도 예쁘겠다, 그치?
응. 아니다, 이건 얼어 있어서 그렇지. 그냥 찍을래.
이거 뭐지? 김치우동. 어, 양평 갔다 왔다가 이제 밥 먹으려고 점심도 못 먹었어요. 이거는 감자고로케. 뭐 어디 배달시키면은 김치 국내산인지 중국산인지 보고 시키거든요. 여긴 국내산이어가지고 원래 돈가스 먹을까 하다가 어제 술 마셔서 음! 맛있고. 음! 제가 익은 김치는 안 먹는데 음, 김치찌개 김치나 볶음 김치는 또 먹어요. 음, 맛있다. 한국 사람이라면 김치 음식을 먹고 김치를. 아직 안 익었어. 다행이다. 음! 한번 먹어볼까? 이거 감자 고로케? 음, 감자! 그냥 감자! 보이는 건가? 지금 볼 게 없어가지고. 저 최근에 그 솔로지옥 다 보고 다음 주에 그거 지금 우리 학교는 기다리고 있어. 솔로지옥 너무 재밌었어.
맛있다. 음, 맛있다. 이제 소식하고 다이어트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요즘 운동 못 가가지고 계속 계속 야근하고 있어가지고 쉽지가 않아요. 지난주에 음, 거의 십오 년 친구 만났는데 진짜 <clears throat> 이 나이 되고도 계속 진로 고민을 서로 할 줄 몰랐어요. 사람이 힘이 들면은 그러니까 김치가 엄청 많네. 음, 뜨거운 거 먹으니까 열이 나는구만. 숟가락을 큰 걸 사야겠어. 일반 숟가락은 제가 제 입에 넣고 싶어하는 양의 한계가 있는 숟가락이에요. 그렇게 먹을까 말까. 배부른데? 그렇게 잘하면 한 입에 <laughs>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 아, 끝! 아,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